여러분이 지금 놓치고 있는 돈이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국가에서 주는 지원금이지만 신청을 안 해서 못 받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단 십 분만 집중하시면 앞으로 일 년에 수백만 원까지 생활의 보탬이 되는 지원금을 확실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저는 이십이 년 동안 복지 현장을 누비며 정책을 분석해 온 정민석 피디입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제도가 있어도 몰라서 놓치는 경우, 혹은 신청 과정이 번거로워 그냥 포기하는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만큼은 제가 직접 여러분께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려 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이 채널 금빛인생은 앞으로도 매달 바뀌는 정책과 지원 소식, 그리고 놓치면 안 되는 복지 정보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알기 쉽게 전달해 드립니다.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알림을 통해 매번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정책 소식을 제일 먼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의 삶을 지키는 작은 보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단순히 현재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을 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년부터 자동 지급 방식으로 바뀌는 정책들, 신청만 하면 생활비 부담을 확 줄여주는 제도들, 그리고 취약계층을 위한 에너지 바우처 확대까지 미리 준비하면 반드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담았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나오는 정책 하나만 놓쳐도 여러분 가정은 매달 십만 원, 아니 많게는 수십만 원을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나하나 살펴보시죠. 여러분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정책은 바로 복지 멤버십입니다. 복지 멤버십은 정부가 직접 운영하는 맞춤 안내 제도로 내 상황과 자격을 자동 분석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알려줍니다. 지금까지는 본인이 직접 찾아보고 신청해야 했지만 앞으로는 필요한 제도가 있으면 알림이 오고 바로 신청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 복지 멤버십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몰랐던 지원금을 찾아 신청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이나 정보 접근이 어려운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제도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만난 한 어르신은 기초연금만 받는 줄 알았는데 복지 멤버십을 통해 주거급여와 에너지 바우처까지 신청하게 돼 한 달 생활비가 이십만 원 이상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부는 올해부터 이 서비스를 더 확대하고 있습니다. 해태림이라는 새 시스템도 본격적으로 운영에 들어갔는데 이건 복지 멤버십보다 한 단계 더 진화한 서비스라 할 수 있습니다. 내 건강 상태, 소득, 자산 상황을 모두 고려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자동으로 알려주는 겁니다. 그동안 내가 직접 챙기지 않으면 놓쳤던 제도들을 국가가 먼저 찾아서 안내해주는 방식인 거죠. 이제는 단순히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시대가 아닙니다. 정부가 신청주의 방식에서 벗어나 자동 지급으로 체계를 바꾸고 있다는 점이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 대통령이 직접 지시하기도 했죠. 조건에 해당하면 별도 신청 없이 계좌로 바로 지급되는 방식. 앞으로는 지원 사각지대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왜 이 부분을 강조하냐면 신청을 몰라서 못 받는 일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는 본인이 몰라도 조건에 맞으면 자동으로 지급받게 되는 흐름이니 여러분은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아직까지 신청주의 제도가 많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당장 받을 수 있는 건 반드시 챙겨야 한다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내년에 달라지는 구체적인 지원 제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문화누리카드 소식입니다. 문화누리카드는 저소득층을 위해 문화예술, 여행, 스포츠 활동 등에 쓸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하는 대표적인 바우처 제도입니다. 내년부터는 일 인당 지원금이 기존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여기에 청소년과 생애 전환기 대상자에게는 만 원을 추가해 총 십육만 원을 받게 됩니다. 책, 영화, 공연, 여행비 등 일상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 꼭 챙기셔야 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난 한 가정은 이 문화누리카드를 통해 자녀와 함께 공연을 보고 여행을 다니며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었다고 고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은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의 난방 냉방 비용을 줄여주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전기, 도시가스, 등유, 엘피지, 연탄 구매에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인 가구 기준 연 이십구만 오천이백 원, 이 인 가구 사십만 칠천오백 원, 삼 인 가구 오십삼만 이천칠백 원, 사 인 이상 가구는 무려 칠십만 천삼백 원까지 지원됩니다. 이 금액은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겨울철 난방비 폭탄을 막아주는 실질적인 생계 지원금입니다. 특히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다자녀 가구까지 새롭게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그동안 소득은 적어도 아이가 많아 생활비 부담이 큰 가정이 많았는데 이제는 이들도 지원을 받을 수 있게 정책이 확대되는 것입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하절기에는 냉방용 전기요금 차감으로, 동절기에는 난방용 연료비 차감으로 직접적인 체감 효과가 큽니다. 등유나 엘피지 연탄을 구매할 때도 활용할 수 있어 농어촌 지역 어르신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신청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해 신청하면 되고 자격 조건만 맞으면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자주 강조하지만 이건 절대 알아서 챙겨주지 않습니다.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셔서 혜택을 놓치지 않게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제 중요한 건 실제로 어떻게 신청하고 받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도가 있다는 건 알아도 절차가 복잡하다 생각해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민센터에 직접 가면 상담을 통해 필요한 제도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너지 바우처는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신분증만 지참하면 되고 본인 확인 후 소득 기준이나 가구 상황을 확인해 바로 접수됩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거의 대부분 해당될 수 있습니다. 신청을 망설이지 마시고 무조건 챙기셔야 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난 사례를 실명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산 동래구에 사는 이철수 어르신은 겨울철 난방비가 한 달에 삼십만 원 이상 나와서 항상 부담을 느끼셨습니다. 그러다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해 연간 이십구만 오천이백 원을 지원받고 도시가스 요금에서 차감되니 겨울을 훨씬 따뜻하게 보낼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경남 김해에 거주하는 박영희 어르신이 있습니다. 박영희 어르신은 남편과 사별 후 혼자 생활하며 난방비 부담이 너무 커서 겨울이 두려웠습니다. 주민센터 안내를 받고 신청을 한 뒤 난방용 등유 비용을 지원받으면서 생활비가 줄어들어 숨통이 트였다고 직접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신청 한 번으로 생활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부도 이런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해 자동 지급 방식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자격이 되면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계좌로 지급되는 제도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직접 지시했듯이 지원 대상인데 놓치는 국민이 없도록 만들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아직 많은 제도가 신청주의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자동 지급으로 완전히 바뀌기 전까지는 내가 직접 챙겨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정보를 알고 움직이는 분과 그냥 지나치는 분 사이에는 매달 수십만 원의 차이가 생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이제 남은 건 실제로 신청해서 혜택을 받는 일뿐입니다. 제가 끝까지 안내해 드릴 테니 오늘 영상 놓치지 말고 함께 확인해 주세요. 이번에는 내년부터 달라지는 대표적인 바우처 제도를 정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문화누리카드입니다. 문화누리카드는 저소득층이 영화, 공연, 전시, 스포츠, 여행 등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내년부터는 지원금이 기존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여기에 청소년과 생애 전환기 대상자는 만 원을 추가로 받아 총 십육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이 돈은 단순한 문화비가 아니라 삶의 질을 높여주는 숨통입니다. 실제로 서울 은평구에 사는 정미자 어르신은 문화누리카드로 손주와 함께 공연을 다녀왔습니다. 그전에는 돈이 아까워 한 번도 문화생활을 즐기지 못했는데 카드 덕분에 손주와 추억을 만들 수 있었다며 고맙다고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다음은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금액이 상당히 큽니다. 일 인 가구 이십구만 오천이백 원, 이 인 가구 사십만 칠천오백 원, 삼 인 가구 오십삼만 이천칠백 원, 사 인 이상 가구는 칠십만 천삼백 원까지 지원됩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는 김동현 씨는 내 아이를 키우는 아버지입니다.
그동안은 다자녀 가정임에도 에너지 바우처 지원을 받을 수 없어 매년 겨울 난방비 걱정이 컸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다자녀 가구가 새롭게 대상에 포함됩니다. 김동현 씨는 이 소식을 듣고 이제는 겨울마다 아이들이 춥다고 말하지 않아도 되겠다며 크게 안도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단순히 난방비를 줄여주는 제도를 넘어 생활의 안정과 직결됩니다. 하절기에는 냉방용 전기료, 동절기에는 난방용 연료비 차감, 그리고 등유, 엘피지 연탄 구매에도 활용할 수 있어 전국 어디서든 체감할 수 있는 혜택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문화누리카드는 생활에 활력을 주고 에너지 바우처는 생존을 지켜줍니다. 두 제도 모두 신청주의이므로 반드시 주민센터에 가셔야 합니다. 신청을 안 하면 받을 수 없습니다. 자동 지급은 점차 확대되지만 아직은 스스로 챙기는 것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기초연금만 받으면 되지. 다른 건 나와 상관없다. 하지만 실제로 확인해 보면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적어도 두세 가지는 나옵니다. 부산 사하구에 사는 이순자 어르신은 오랫동안 기초연금만 받으며 다른 지원금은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던 중 주민센터에서 복지 멤버십을 안내받고 주거급여와 에너지 바우처까지 신청하게 됐습니다. 그 결과 한 달 생활비가 이십만 원 이상 줄었고 병원비 부담도 덜 수 있었습니다. 이순자 어르신은 그때를 떠올리며 몰라서 못 받는 게 가장 억울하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서울 구로구에 사는 최경수 씨 역시 자동차를 처분한 뒤 소득이 줄어 생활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나 해태림 서비스를 통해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지원을 자동으로 안내받고 생계급여 일부와 바우처를 추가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최경수 씨는 정보를 알게 된 순간 삶이 달라졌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사례들이 보여주는 건 단순합니다. 정부 정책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자동 지급이 확대되면 더 많은 분들이 자연스럽게 지원받게 되겠지만 그 전까지는 내가 직접 확인하고 챙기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복지 멤버십 해태림 서비스, 자동 지급 전환 정책, 문화누리카드 에너지 바우처, 그리고 다자녀 가구 확대 소식까지 이 모든 건 여러분이 지금 바로 챙기면 큰 도움이 되는 핵심 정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드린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다음에 바뀌는 복지 정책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금빛인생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생활을 지켜주는 든든한 복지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에서 다룬 내용 중 궁금한 점이 있거나 놓치고 있는 제도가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더 유익하고 중요한 정보를 꼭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잊지 마시고 금빛인생 채널에서 다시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